안녕하세요. 피부과 전문의 이현수입니다. 겨울철에 나타나는 피부 질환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겨울이 되면 피부가 얼어서 동상이 주로 노출된 귀, 코, 뺨 등과 손가락, 발가락에 걸릴 수 있습니다. 동상은 세포의 온도가 영하 이 도 미만으로 떨어질 때 세포 사이에 얼음 결정이 생겨서 피부와 피하층의 조직이 파괴돼 나타나는 질병입니다. 동결의 범위에 따라 심각도가 결정되는데 심하면 손가락, 발가락, 코, 귀 등이 괴사되어 절단될 수 있습니다. 동상은 동결된 부위를 빠른 속도로 섭씨 사십에서 사십이 도의 따뜻한 물을 사용하여 녹여야 합니다. 동결된 부위가 다시 동상을 입을 경우에는 조직이 더 많이 파괴되기 때문에 따뜻한 실내에 들어가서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동상 걸린 부분을 마사지하거나 비벼줄 경우엔 조직 파괴가 더 심해질 수 있으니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겨울 야외 활동할 때는 꼭 귀, 코, 뺨을 보호해주고 벙어리 장갑이 보통 장갑보다 체온 보호에 효과적이므로 벙어리 장갑을 사용하고 발은 잘 보온을 하되 꼭 너무 꽉 끼지 않고 물이 들어가지 않는 신발을 신고 잘 건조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